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4일 월요일 KBFD 뉴스입니다. 제24대 하와이 한인회 회장단 후보에 출마한 기호 2번 박봉룡, 서대영 후보가 지난 토요일 밤 선거운동 자금 모금을 위한 후원의 밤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한인들뿐만 아니라 로컬 정치인들까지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제24대 하와이 한인회 회장단 선출을 위한 선거 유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가운데 지난 토요일 저녁 서울정에서 기호 2번 박봉룡, 서대영 후보가 후원의 밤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많은 한인 단체장들과 한인 동포 200여 명이 참석해 박봉룡, 서대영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더불어 이날 자리에는 주정부의 데이비드 이게 주지사를 대표해 이게 주지사 선거 캠프 디렉터로 활동했던 리나 카와카미와 호놀룰루 시의회 이카이카 앤더슨 시의장을 대표해 그의 보좌관 도널드 코엘퍼가 행사장을 찾아 박봉룡, 서대영 후보 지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카와카미 디렉터와 코엘퍼 보좌관이 대독한 이게 주지사와 앤더슨 시의장의 지지 발언에서는 그동안 진행돼온 마키키 도서관의 한인 커뮤니티 센터로의 전환 방안을 놓고 주정부와 시정부가 긴밀하게 협조해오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현 하와이 한인회 박봉룡 회장과 서대영 부회장이 제안한 커뮤니티 센터 활용 방안에 대단히 만족하며 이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We met with David Ige on July 11th. And we went to his office
2019년 7월 20일 주지사 사무실에 가서 직접 주지사와 대면을 했습니다.
and we took, sorry, and we took the plans to show him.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자세한 계획도를 주지사님께 보여드렸습니다.
And Governor Ige said to Mr. Park and Mr. Su and Mr.
그때 이게 주지사께서 저희에게 말했습니다.
Nam that he will support them and the United Korean Association
이 한인회와 이 한인회관을 지지를 합니다.
as long as Mr. Park is reelected into the United Korean Association.
박봉룡 회장님께서 한인회를 이끌어 가시는 동안은 이게 주지사께서 본인은 이 한인회관에 대한 사업을 지지하겠다고 하셨습니다.
He was very impressed by the plans that were brought forth on the community center in Makiki.
그리고 저희들이 한인회에서 보여드린 마키키의 한인회관에 대한 그 계획에 아주 감명 깊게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And he stands in strong support of the plans as they're going forward and stands in support of President Park and his team.
그리고 다시 한번 박봉룡 회장님과 지금 23대 한인회 산 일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 한인회에서 제출한 그 계획에 대해서 강하게 지지를 한다고 합니다.
이어 한용택 씨가 박봉룡, 서대영 후보 지지자를 대표해 지지 발언을 이어갔으며 남영돈 제24대 하와이 한인회 박봉룡 서대영 후보 선거대책본부장이 후보자 공약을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까지 기호 2번 박봉룡, 서대영 후보에게 모인 후원금은 53,050달러로 집계됐다고 남영돈 선거대책본부장은 전했습니다.